프로님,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있는데 어떻게 하면 드라이버를 좀 멀리 칠 수 있을까요?
어, 제가 프로암 같은 데 가면 항상 아마추어 분들한테 드라이버 멀리 치는 법 가르쳐주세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그럴 때마다 제가 드리는 팁은, 이게 아마추어 분들은 드라이버를 멀리 쳐야겠다고 생각을 하시면 임팩트 때 힘이 들어가요. 근데 이게 임팩트 때 힘이 들어가면 스윙 스피드에서 감속이 되면서 오히려 임팩트 때 더 힘 전달이 안 되면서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왜 아마추어 분들이 어, 내가 세게 쳤는데 거리는 덜 나갔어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런 경우가 임팩트 때 힘을 주면서 나는 나름 세게 친다고 힘을 줬는데 그 스피드가 감속이 되면서 거리가 덜 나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클럽을 거꾸로 잡고 가벼운, 음, 쇠 몽둥이 같은 거를 휘두른다는 느낌으로 그냥 그 스피드 그대로 가져가 주시면 훨씬 더 거리가 많이 나가실 거예요.
그럼 아이언은 어떻게 하면 좀 더 정확하게 칠 수 있을까요?
어, 제 생각에는 아이언을 정확하게 치려면 아이언을 일관성 있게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뭐 내가 백사십 미터 거리를 치는 클럽이 칠 번 아이언이다 하면 칠 번 아이언은 항상 캐리 거리가 백사십 미터 일정하게 떨어져야지만 아이언을 정확하게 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걸 일관성 있게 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? 저는 스윙 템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내가 잘 맞았을 때 어떤 템포로 쳤는지를 좀 기억을 하고 치시면, 그래서 저도 아이언 연습을 할 때 템포를 항상 똑같이 하는 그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요.
경기 처음이세요, 진짜?
네, 라이트 경기는 처음이네요.
느낌은 어떠세요?
되게 이게 <laughs> 그림자 보이는 것도 그렇고 좀 색다른 것 같아요. 이렇게 코스 보이는 것도 그렇고 제가 쳤을 때 공 날아가는 것도 그렇고 너무 색달라요. 그리고 제일 크게 느꼈던 게 라이트 경기를 하면 이게 잘 안 찍힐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되게 잘 찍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. 네. 와, 지금 드라이버 거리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. 지금 보이시나요? 여기 그린 옆 벙커에 들어갔어요.
자, 그러면 제가 오늘 또 벙커샷을 보여드리겠네요. 어, 지금 핀까지 거리는 대략 이십일 미터가 나오고요. 이 벙커턱을 넘기는 데는 십 미터가 나오네요. 네, 핀이랑 벙커턱 사이에 십일 미터 공간이 있고 그 사이에 떨어뜨려서 핀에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라운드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. 시간이 진짜 금방 가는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부시넬이랑 촬영을 했는데요. 어, 제가 이렇게 촬영하면서 알려드렸던 팁 아마추어 분들이 보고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좀 한 두세 타 정도 줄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